안녕하십니까. 무엇이든 수집하는 아저씨 수집왕 왕봉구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천구백구십이 년 경일산업에서 나온 로얄 카지노 파티 게임입니다. 이 게임은 저한테 가장 재미있는 보드게임 세 개를 이야기하라고 하면 항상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엄청나게 재미있는 게임이고요. 우리나라 경제 부흥기였었던 천구백구십 년도 초반에 나온 게임답게 집에서도 라스베가스에서나 할 수 있었던 카지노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만든 명작 게임입니다. 물론 요즘도 카지노 게임들이 간간히 출시되기는 해요. 하지만 이 게임이 다른 카지노 게임하고 차별화가 되는 가장 큰 특징은 일단 먼저 실제 카지노를 잘 고증하여서 정말 내가 라스베가스의 카지노에 온 것과 같은 기분을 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요. 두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안에 내용물들이 장난감 같은 느낌들이 있어서 도박이라는 느낌보다 가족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가족 게임이라는 느낌이 물씬 풍기는 명작 게임입니다. 예, 박스를 한번 열어보면은요. 먼저 사용설명서하고 그 다음에 출목표가 들어있습니다. 출목표는 룰렛이 확률 게임이기 때문에 여기에 나온 확률들을 적어서 나중에 당첨되는 숫자의 확률을 좁히기 위해서 들어있는 거고요. 게임 말판입니다. 여기 먼저 대속 게임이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짜잔 폈을 때 룰렛 게임 게임판이 보입니다. 그 다음에 룰렛이 보이고요. 룰렛용 구슬, 그 다음에 각종 칩들이 있고 칩을 끌어올리는 칩끄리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딜러가 게임의 마지막을 알리는 종이 있습니다. 당첨된 숫자에 놓는 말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대속게임에 사용하는 주사위가 들어있습니다. 룰렛은 숫자가 표시된 휠을 돌리고 그 안에 구슬을 떨어뜨려 구슬이 어느 숫자에 멈출지 맞추는 게임입니다. 그 숫자를 맞춘다면 총 삼십육 배의 돈을 가져갈 수 있답니다. 만 원을 건다면 삼십육만 원을 가져갈 수 있겠죠. 그런데 한 가지 숫자만 선택할 수 있다면 당첨 확률도 너무 적고 재미도 없겠죠. 그래서 여러 가지 베팅 방법이 있습니다. 룰렛이 멈춘 숫자가 짝이냐 홀이냐 검은색이냐 빨간색이냐에 따라서도 칩을 걸 수가 있으며 십팔보다 작은 수, 십팔보다 큰 수에도 칩을 걸 수가 있습니다. 가로 한 줄, 세로 한 줄에도 칩을 걸 수가 있으며 두 개나 네 개의 숫자 구역에 칩을 거는 것도 가능합니다. 그러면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어, 저는 십일에 걸겠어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블랙에다 걸겠습니다. 세 번째는 음, 첫째 타에 두 개를 걸겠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작은 숫자에 또 두 개를 걸겠습니다. 게임 시작합니다. 삼십오가 나왔네요. 삼십오 레드가 나왔습니다. 잃었고요. 일단 블랙에 건 거는 잃었고요. 그 다음에 십일에 건 것도 잃었습니다. 그 다음에 첫째 타에 건 것도 잃었고요. 삼십오니까 셋째 타 블랙, 그 다음에 대수였죠. 소수에 건 것도 잃었습니다. 순식간에 육 원을 잃었네요. 다시 한번 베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대수가 나왔으니까 소수 레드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저는 구에 하나를 걸고, 그 다음에 음, 구에 걸었으니까 이쪽 줄에 하나를 걸고, 그 다음에 아까 예, 블랙이 나왔으니까 역시 레드에다 걸겠습니다. 룰렛 출발합니다. 제발 제발. 이십구. 일단 십일은 잃었습니다. 그 다음에 역시 이십구는 어, 이쪽 라인에 있기 때문에 이것도 잃었습니다. 하지만 레드는 맞췄기 때문에 하나를 따서 세 개가 남았습니다. 아직. 저는 또 레드를 믿어서 레드에다 하나 걸겠습니다. 지금까지 계속해서 대수가 나왔기 때문에 숫자가 적은 소수에 하나 걸, 거, 걸 거고요. 마지막 삼십육 배 가자! 십칠에 걸었습니다.
일에 걸렸네요. 까만색 일이었습니다. 역시 레드에서도 잃었고, 그 다음에 십칠도 잃었고, 아싸! 하지만 소수가 맞아서 하, 열 개로 시작했었던 돈이 이제 두 개가 됐네요. 역시 도박은 패가망신의 지름길입니다. 하지만 여기서 본전을 만회하기 위해서는 삼십육 배에 다 걸겠습니다. 일단 삼십일에 하나, 그 다음에 십삼에 하나 걸었습니다. 이럴 수가. 십이가 나왔네요. 너무 아쉽지만 저는 모든 돈을 다 잃었습니다. 여러분들, 도박이 이렇게 위험한 겁니다. 저는 알거지가 돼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